자, 여러분 놀라지 마십시오. 정말 쇼킹한 사건입니다. 제가 머리를 짧게 깎았습니다, <laughs> 여러분. 안녕하세요, 로그의 윤수광입니다. 오늘 이제 로그 속닥속닥 2탄을 제가 준비를 했는데, 자, 여러분 놀라지 마십시오. 정말 쇼킹한 사건입니다. 제가 머리를 짧게 깎았습니다, <laughs> 여러분. <laughs> 원래 제 유튜브 보시면 머리가 이렇게 웨이브도 있고 조금 길었었는데 이렇게 짧게 깎아버렸어요. 뭔가 심경의 변화가 있어서 그런 건 아니고, 최근에 이제 여름이었었잖아요. 근데 이번 여름이 너무 더웠잖아요. 근데 정말 감사하게도 저희 병원의 수술도 정말 많고 일도 바쁘고 그러니까 머리를 커트하러 갈, 헤어 커트하러 갈 시간이 없는 거예요. 그래서 한 두 달, 세 달 동안 뭐 헤어컷을 못했더니 너무 길어지고 막 덥고 저도 막 그래서 아, 이번에 그냥 여름 시작하면서 짧게 커트를 하자 해서 짧게 깎았습니다. 정말 어떤 분들은 원장님 너무 젊어 보여요, 어려 보여요 하시는데, 어떤 분들은 원장님 뭐 입대하세요, 군대 가세요 하는 것처럼 정말 짧게 깎았는데, 지금은 이제 거의 한 한 달, 두 달 지나서 많이 자랐거든요. 네, 로그 속닥속닥 2탄의 첫 소식은 바로 원장님, 윤수광 원장님이 머리를 짧게 깎았다. 뭔가 심경의 변화가 있어서 그런 건 아니고 여름이고 너무 바빠서 헤어커트를 하러 갈 시간이 없어서 이렇게 깎았다가 되겠습니다. 여러분 잘 어울리나요? 이제 좀 계속 깎을까요? 아니면 이렇게 조금 길게 기를까요? 여러분 댓글로 좀 남겨줘 보세요. 제가 원하는 헤어스타일 해드리겠습니다. 그리고 다시 쓰겠습니다. <laughs> 왜냐면 제가 조금 그래도 신뢰감 있게 보이기 위해서. 두 번째는 뭐냐면, 직원들한테 이제 얘기 들은 게 있는데, 최근에 타병원 직원들이 수술 받는 것도 물론이고 타병원에 이제 수술방에 있는 분들의 친구들, 지인들이 저한테 소개를 많이 해주시고 계세요. 이거 정말 감사하죠. 그러면서 그래요? 왜 그 병원에서 수술 안 하시고 저희 병원에 추천을 해주셨어요? 라고 이제 그 보호자로 오셨을 때 물어보면, 아, 원장님 소문 났대요. 여기 강남이랑 서울에 소문 났다. 원장님 수술 잘하시고, 두 번째는 뭐냐면 필요 없는 거, 되게 양심적으로 필요 없는 거는 추천 안 하신다라고 소문이 나서 자기가 소개를 해드렸다. 그러면서 그럼 거기 원래 자기 지인 직장 원장님은 안 그러신가 봐요 라고 했는데, 아, 네, 노코멘트 하겠습니다 라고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정말 감사하게도 저희 환자분 소개가 아니라 여기 직장 성형외과 수술방이나 이제 상담 실장님들이 저는 모르는데 소개를 해주신 경우가 너무 많아서 정말 감사합니다. 제 마음이 통한 것 같아요. 저의 이 과잉진료 하지 않는다는 이 믿음이 드디어 이제 빛을 발하는 것 같습니다. 네. 그리고 세 번째는 뭐냐면, 감사하게도 저한테 수술 받으신 분들이나 또 어떤 분들은 상담을 오실 때도 간식들을 많이 사오세요. 제가 아마도 이거는 유튜브 라이브 할 때 뭐 <laughs> 계속 먹방하면서 그러는 것 같은데, 여러분 아시잖아요. 저 다이어트 하고 있는 거.
위고비 하고 있는 거, 그 다음에 최근에 이제 마운자로로 넘어갈까 말까 하는데 마운자로 하고 있는 거 아시잖아요. 그래서 간식 사오시는 거 너무 감사합니다. 정말 잘 먹고 있고, 근데 안 사오셔도 된다. 굳이. 네, 굳이 안 사오셔도 된다. 그리고 혹여나 사오셨는데 왜 원장님 인스타나 릴스에 안 올려주세요 하시는 분들, 잘 먹고 있습니다. 특히나 저희 직원들 잘 먹고 있으니까 너무 서운해하시지 말라는 거 말씀 꼭 드리고 싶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우리 로그 속닥속닥은 보셨죠? 최근에 올라온 우리 또 핫한 릴스 있잖아요. 레드카펫 릴스 뒷얘기를 해드리면 그거 와, 여러분 진짜 무거워요. 레드카펫이 그게 그냥 이렇게 보들보들한 천으로 된 레드카펫으로 먼저 실험을 해봤더니, 그랬더니 이렇게 걸어갈 때 다 막 움직이고 찢기고 모델분들, 우리 환자분들 막 넘어질 뻔하고, 그래서 제가 조금 발판 소재로 된 거 있잖아요. 코일 발판 같은 걸로 두꺼운 걸로 샀거든요. 그랬더니 오, 촥 펴지고 그 다음에 환자분들도 넘어지지 않고 되게 연출은 잘 됐는데 진짜 무거워요. 제가 진짜 한 번에 쫙 피는 거 이거 한 100번 연습한 거예요. 그래서 진짜 무거웠다. 그래서 힘들었다. 그 뒷이야기를 마지막으로 우리 로그 속닥속닥 이번 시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윤수광이었습니다. 조대꾸알.